아빠 화이팅해 줘. 아빠 화이팅! 아빠 화이팅! 야 서희야. 야 이게 화이팅! 이게 계속 이렇게 오고 있어 지금. <laughs> 야저 계속 아빠 화이팅! 움직여. 야 왔다 왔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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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아가이키는 거> <웃음> 아. 아. 와. 음. 와~~~ 아. 어! 어? 어 오! 날라얘날안녕해어오 어. 어! 이게 언제찐지도 모르겠다 야. 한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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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. 어 아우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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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엄마! 좀 기다려. 어? 어, 좀 기다려.